박세정 선수 그래도 이번 프로리그 내에서 아, 프로토스전 성적만큼은 아, 뛰어났지 않습니까? 아, 그 부분을 믿고 아, 폭스 쪽에서는 박세정 선수를 내보낸 것 같습니다.
네, 벤젠에서 이 김택용 선수 sniping 카드로 박세정 선수 선택했습니다.
네. 네, 방금 전에 키플레이 화살표가 보여주는 것처럼 지금 가장 잘하고 있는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대표 주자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예.
그만큼 잘하고 있긴 한데 그 잘하고 있는 주자를 꺾게 되면은 박세정 역시나 부진을 씻고 연승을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을 얻게 된다는 거죠.
네, 이 공식전에 사 연패 기록하고 있는 박세정 선수. 아, 이 바닥까지 좀 내려온 상황에 더 이상 잃을 게 없거든요. 이제는 올라가는 일만 남았습니다. 상대의 김택용 선수만 잡아주면은 폭스 입장에서는 오늘 최고의 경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예, 사 연패.
자, 재밌는 거 패승승승승승.
아, 예. 아, 사 연패 이후에 한동안 출전 못했던 것을 한 번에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예. 어, 엄마 몰래 왔음. 예.
예.
자, 이 경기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예.
예. 자, 과연 이번 경기 이 김택용 선수의 승리가 이어지게 될지, 아니면 이 어, 오랜만에 추격한 박세정 선수가 김택용을 끌어내리면서 연승 행진을 이어갈지. 야, 참 재밌는 대결이네요.
네, 균형이 지금 안 맞고 있거든요. 프로토스 라인이 폭스에서 잘 살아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근데 그 균형을 확실히 맞춰줬던 중심에 있는 선수는 원래 박세정 선수였습니다. 이 박세정 선수가 자신의 역할을 제대로 해주면서 위메이드 폭스의 균형을 맞춰주고 더욱더 순위 상승을 꾀해야 되겠습니다.
네, 어, 삼 대 전적에서 이 김택용 선수, 박세정 선수를 네 차례 에, 다 이겨내면서 사 대 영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예, 아, 그런 울분들을 분명 가지고 있을 이 박세정 선수거든요. 아, 게다가 이 다른 종족전은 꽤나 이번 시즌 그 약한 모습을 보였던 아, 박세정 선수라서 그래도 자신 있었던 아, 승률이 좋았었던 프로토스전만큼은 아무리 김택용이라 하더라도 무릎 꿇게 만들어야죠.
네, 자, 이 김택용 선수의 연승 행진이 오늘 경기에서도 이어질 수 있을지, 이, 다시 한번 이 올킬에 도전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네.
자, 이 박세정 선수가 경기에 아, 지금 들어왔고요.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경기 벤젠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는 한시가 김택용 선수의 진영입니다. 김택용 선수는 한시고요. 이에 맞서는 박세정 선수는 일곱 시입니다. 박세정과 김택용이 벤젠에서 만났어요.
네, 프로리그 성적은 썩 좋지는 않지만 대프로토스전은 박세정 선수 프로리그 성적은 육 승 이 패, 무려 칠십오 퍼센트에 가까울 정도로 부진하는 가운데 속에서도 프로토스전은 프로리그에서 잘했습니다.
네.
네, 희망이 분명히 박세정 선수에게 있는 거예요.
예, 특히 그 아, 중원에서 아, 뭐 거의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이 자주 발생됐었던 그 중원에서 확실히 아, 좀 에이스급 그런 프로토스를 잡아주게 되면서 아, 박세정의 시대였구나 라는 평을 들었던 시즌 초였거든요. 그때 당시 사 연승을 했었는데 아, 그때 이후에는 어, 내리막길이었죠.
예.
근데
그렇죠. 이 중원에서 힘을 좀 많이 썼어요.
네.
예, 그 당시 뭐 이 최근에 이 도재욱 선수도 잡았었고 송병구 선수도 잡았었던 아, 좀 이름 있는 그런 어, 선수들을 잡아냈던 경험이 있는 만큼 자, 김택용이라 하더라도 잡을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다가선다면은 아, 이전과는 다른 아, 그런 양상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테란전과 저그전에서 무려 테란전에서 일 승 삼 패, 저그전에서 영 승 삼 패, 일 승 육 패를 했습니다. 테란전과 저그전에서 박세정 선수가. 예, 그랬던 만큼, 그랬다는 얘기는 분명히 프로토스전에서는 박세정 선수가 어, 자신 이름값을 좀 드높일 수 있는 그 걸맞는 그런 성적을 낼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이 있을 텐데, 김택용 선수가 확실히 지금 박세정 선수에게 꺾인다면 분명히 박세정 선수가 연승을 또 이어나가면서 확실히 예전 모습을 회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우선 이 박세정 선수가 김택용 선수 끌어내리는 게 뭐지 오늘 목표예요, 오늘 경기에.
예, 뭐 김택용 선수 한 명만 잡아낸다 하더라도 엄청난 승수와 엄청난 그 승률을 보유한 김택용 선수를 아, 잡는 것이라면은 대환영이죠.
예. 아, 그렇죠.
예, 하지만 그 이후에 자신이 그 약하다고 평가를 받고 있는 테란과 저그 카드를 만났을 때에도 다시 한번 더 승수를 따내고 한다면은 박세정 다시 한번 시즌 초의 그런 연승 가도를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네. 자, one gate 가스. 자, 서로 정찰병력 보냈고요.
코어를 빨리 올리지 않고 일단 two pylon까지 다 양 선수가 선택을 했습니다.
예.
일단 전략적인 움직임보다도 운영을 먼저 선택할 수 있는 양 선수들이고요. dragoon을 먼저 빨리 코어를 올린 다음에 생산해낸 이후에 probe를 쫓아내고, 그리고 이후에 뭐 dark templar로 이어간다든가 하는 그런 전략들도 많이 나오고 있긴 한데, 김택용 선수도 이런 이 맵에서도 그렇게 했었고요.
어. 자, 정찰병력 우선 끊어줬어요.
네.
예.
김택용 선수는.
어, 이 초반부터 probe가 잡히는 건 이건 너무 크게 휘둘릴 수 있겠는데요. 코어가 완성될 즈음 돼서가 아, 프로토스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 시점인데.
네.
예.
그리고 또 이렇게 하면은 dragoon이 좀 늦게 나와서 probe가 상당히 오래 살아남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probe가 잡힌 것은 박세정 선수가 정말 초반에 집중력이 좀 약간 아쉬운, 네, 그런 면모를 좀 드러냈습니다.
예. 야, 이 김택용 선수는 지금 계속 지켜보고 있어요. 맞춰가는 게도 가능하고요.
네.
예.
전략적 카드도 꺼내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자신은 볼 수 없고 예, 좀 보여줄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에서라면은 상대방이 또 이, 아, 초반에 극도로 빠른 그런 다크를 쓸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안전한 길을 선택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예.
네, 불안하죠.
그렇죠.
예, 박세정 선수가 불안하기 때문에 말씀해 주신 대로 로보틱스가 먼저 올라가는 빌드를 박세정 선수가 선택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어, 자, 이 김택용 선수는 계속 돌리면서 상대가 뭘 올리는지 어떤 업그레이드 하고 있는지 좀 지켜보고 있어요.
네, 그렇다면 김택용 선수는 probe를 더욱더 충분히 생산해 내가면서 뭐 비슷한 타이밍에 같이 로보틱스 올려주고, 아니면 먼저 멀티를 선택할 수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자, 별다른 수가 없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상황에서의 그런 로보틱스죠.
네.
예, 전혀 불안감이 없는데 박세정 선수는 생각할 것이 많아진다는 것이 아, 초반에 probe를 잡았던, 아, 잡혔던, probe가 잡혔던 것에 대한 그런 아, 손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one gate robotics 올리고 있는 김택용 선수고요.
네. 박세정 그냥 멀티인가요?
어, 이 확장인가요?
네, 로보틱스가 상당 시간 늦게, 그러니까 나보다 늦게 올라간다는 사실을 김택용 선수는 정찰을 통해서 좀 알고 있거든요.
예.
네.
그렇다면 어느 정도 그 좀, 어, 알 수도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예.
예, 그렇다면은 김택용 선수가 여기서 뭐 dragoon과 리버 뽑으면서 늦게 확장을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밀어버릴 수도 있고요.
네. 네. observer를 뽑고 김택용 선수가 아까 들어오면 박세정이 뭘 할지 모르기 때문에 observer를 뽑고 들어오면 김택용 선수에게 막을 수 있는 타이밍이 어, 생긴다라는 거고, 박세정 선수가 앞마당 지킬 수 있는 타이밍이 생긴다는 건데, 지금 이런 식으로 바로 김택용 선수가 뭐 리버를 뽑고 들어온다 이러면은 예, 분명히 위험한 타이밍이 생긴, 생기는 거죠.
예. 네. 자, 리버 테크 지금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 박세정 선수 지금 앞마당 올리고 있어요. 한 타이밍 이 김택용 선수 공격을 좀 막아내야 됩니다. two gate.
예, 이제 예, 넥서스가 빠른 어, 때다 보니까 이제부터는 병력을 꾸준히 미친 듯이 뽑아내면서 아, 리버 먼저 뽑고 셔틀이 나올 때까지 어떻게 버텨주느냐가 문제거든요.
음. 배터리 짓고 뭐 리버 먼저 뽑아서 앞마당 쪽에서 수비가 돼야 되는 박세정 선수입니다. 그러면 분명히 멀티가 빠르기 때문에 어, 유리해지는 건 당연한 사실이고요. 한번 슬쩍 보고 빠지는
예. 자, 우선은 궁금할 거거든요. 자, 위에 확장을 가져갔는지 아니면은 다른 거 올리는지.
음 정찰이 저, 네, 정찰이 정확히 안 됐기 때문에 그렇고요.
입구 두드리고 빠졌습니다. 자, probe를 옮겨놓고 있는 김택용 선수인데요.
게이트웨이 질, 게이트웨이 여기다 질 생각인가요?
예, 뭐 pylon을 일단 하나 정도는 지어놓고 예, 뭐 이 시야 확보를 하는데도 할 수 있겠고 어, 지금 상황에서는 단순히 지금 단, 지금 상황에서는 예, 단순히 그 정찰용이네요.
네.
예.
별다른 움직임이 더 없다면 말이죠.
네. 그리고 게이트웨이는 본진에서 늘어납니다.
자, 이쪽도 리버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확장을 먼저 가져간 쪽은 박세정이에요.
네, 일단 김택용 선수는 칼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네, 무조건 리버 나오는 타이밍에 한번 들어가야 되는 김택용 선수예요. 그리고 박세정 선수가 얼마나 잘 지켜내느냐가 중요해진 상황이고요.
네.
예. 지금은 강공을 펼치지 않고 자신보다 약간 늦게 들어가는 그 확장을 하기만을 바라고 있을 박세정 선수인데요. 아, 저 확장이 빠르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 김택용 선수 화나겠죠. 자, 이제 응징을 하러 리버 한기 태워주면서 바로 뛰어 들어갈 겁니다.
네. 자, 위 열한 시까지 쫓아가면서 이 정찰병력 제거를 해주고요.
네, 리버 탔고, 네, observer가 안 잡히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자, 갑니다 이제.
observer를 보고 리버로 먼저 쏘느냐 안 쏘느냐는 정말 다른 결과를 불러오기 때문에 예, 이거 옵저버 잘 살려야 돼요, 김택용 선수.
어우.
예.
게이트 하나까지 더 늘렸고요. 리버 나오는 타이밍까지
리버가
예, 리버도 리버지만 셔틀까지도 나와야 이걸 좀 완벽하게 막아내거든요.
기다려야 되거든요. 예.
네, 배터리 짓고 리버 슬슬 기어 나올 때 됐는데요. 리버가 이제 나와야 되는데요.
어, 셔틀.
예. 본진 쪽에 한번
속도 업그, 속도 업그레이드까지도 돼 있습니다.
네.
어, 이거 reaver, reaver scarab 아직 아, 예, dragoon 때문에 빠지네요.
예. 달려들다 한 이 셔틀 잡히면은 경기 힘들어지거든요.
네, 분명히 멀티 타이밍이 완전히 확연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는 무조건 피해를 줘야 되는 입장입니다.
어우.
자, 셔틀 나올 때까지 probe가 조금은 잡혀도 괜찮습니다. 버텨내기만 한다면 확실히 좋아요.
예. 리버 나왔고요.
자, 피해를 줘야 되는 김택용
그리고
네.
선수고요.
예, 이때 병력 배치를 잘해야 되겠는데요. 어이, 야, 이 리버가 어떻게 왜
어!
어디가, 어, 아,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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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막.
앞으로 갑니까?
아, 리버가 네,
아, 있어야 할 리버가.
예.
꼼꼼하게 경기해야 되는데요. 박세정 집중력이 좀 아쉽습니다.
예, 이제는 오, 이 정면에서의 압박도 무섭겠고, 예, 뚫을 수 없다면은 다 이 본진 쪽의 견제까지도 할 수 있는 김택용 선수거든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멀티를 따라가는 김택용 선수거든요, 지금. 네, 그리고 리버가 하나가 잡혀서 김택용 선수가 이후에도 speed up된, 예, 속업된 셔틀로 이용해서 계속 견제도 가능합니다.
네.
예, 해야만 하죠 지금은. 어쨌든 저 예, 확장 자체는 늦은 아, 김택용 선수니까 자, two reaver를 합쳐서 정면에서의 그런 강력한 압박을 노려볼 텐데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으니까 저 앞마당 자원이 이제 병력으로 아, 변환이 되는 그런 시기거든요. 박세정 선수 어떻게든 한 차례 저 셔틀 two reaver만 막아내면 됩니다.
네.
네.
그렇죠. 자, 이 셔틀 병력 태우고 지금 오고 있는 김택용 선수의 이 공격이 지금 막아내야 돼요.
네.
버텨내야지만 이 확장기지를 바탕으로 해서 물량을 더 많이 뽑아낼 수가 있거든요.
아, 본진의 dragoon이 지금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dragoon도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reaver
어, 스캐너.
자, 본진 dragoon도 내려와야 되는데요.
자, 쉴드. 자, 쉴드, 쉴드 배터리.
shield mana가 없어요.
다 dragoon 다 끌어모아야 돼요.
Shield mana 없습니다.
박세정 병력 다 끌어모아야 돼요.
또 와야 돼요.
리버가, 리버 나와야죠.
자, 한 방!
리버, 리버가 와야 돼. 빨리 와야 돼요. 아이고. 자, 리버 두 개
자, 이제
예.
남았습니다.
슬슬 버텨내나요? 안 돼, 아직도 셔틀이 살았고요.
자, 예, 저 리버 하나로 시간을 끌면서 추가 dragoon 한 세 개, 네 개 정도가 나와야 되는데요.
예.
와, 진짜.
야, 이거 좋았어.
어우, 하나.
어!
이거 좋았어요.
자, 이 한 개 잡았습니다.
네, 김택용 더 dragoon 와야 되고요.
어우.
한 방! 태워서 본진, 태워서 본진.
아.
본진에 dragoon 없을 것 같은데요.
네. 자, 지금 우선 일꾼은 뺐고요.
네.
예. 지금 거의 뭐 총동원 하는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지금 어, 리버 한 기가 본진 들어갔다면은 어, 좀 추가 타격, 뭐 엄청난 그런 견제도 할 수 있었었는데
네.
예.
그렇죠.
셔틀 없는 걸 지금 노리고 있는 겁니다, 상대방.
아, 그리고 리버 잡았어요. 이거 돌아서 본진 벽 타고.
예, 갈 수 있는 상황이고요.
네.
예, 와, 넋을 잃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예.
앞마당의 피해도 김택용 선수가 좀 좋고요. 예, 충분히 더 몰아붙일 수가 있겠습니다.
앞마당 따라오고 있는 김택용 선수고요.
네.
아, 어떻게든 셔틀이 나와야 아, 컨트롤을 통해서 아니 그러니까 상대방이 아예 공격 자체를 하지 못하도록 지금 그 상황을 중단시킬 수 있는 건데요.
아.
예.
네, probe 또 맞아요. 이거 진짜 깔끔하게 막았다고 할 수 없는 수준이거든요.
어,
자, 리버 셔틀,
아직까지는요.
자, 예, 오, 추가 병력 합류가 돼서 저 리버가 이제는 뒤쪽에 좀 배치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한 방.
아, 시간이 꽤나 지, 지나서 이제 dragoon의 숫자가 또 만만치 않아요.
자, 이 병력이 지금 꽤 갖춰졌고요. 추가 리버가 또 나온 김택용 선수고요.
예, observer들이 여기저기 막 펼쳐져 있는 그런 상황만 만들어진다면 박세정 선수가 아, 지금 나와 있는 병력들을 아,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텐데 눈앞이 깜깜하다 보니까 셔틀이 빠진 것도 알 수가 없고, 예, 센터에서의 그런 dragoon 숫자만 봤을 땐 자신도 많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예.
자, 추가 병력 지금 계속 보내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네.
박세정은 막아내야 되거든요.
예, 위기는 계속되고 있어요. 위기가 막아내기만 하면 박세정 역시나 병력을 많이 이제 꾸려낼 수가 있는 상황이긴 한데, 예, 계속 위기는 시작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
셔틀 speed up 돼서 계속 본진 지금 노리는 상황이고요.
어, Dark Templar.
자, 돌아서 자, 옵저버로 이 셔틀의 위치를 지금 파악하고요.
예. 그러면서 앞마당 쪽에 그냥 아, 강제 이동을 해주는 그 Dark Templar가 되겠죠?
예.
굳이 여기서 어떻게 하면서 존재를 알려줄 필요는 없고요.
예. 자, zealot 얻는 플레이 지금 하려는, 하려는 지금 박세정 선수거든요.
예. 근데
네, 지금 시간이 약간 좀 지나가지고, 예, 옵저버도 있고 일단 시간이 약간 지나서 리버 견제가 그렇게 많이 잘 통할 것 같지는 않고요.
어우, 캐논 하나.
이제는 김택용 선수 역시나 좀 병력 생산에 박차를 가야 될 때가 됐네요.
음, 자, 김택용 선수는 먼저 이 견제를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권한이 있어서 지금 리버 두 개를 정면을 아, 좀 공격하는데 사용을 하, 하지 않는다라면은
아,
예.
본진 쪽 들어가주면서 Dragoon 한 세 개 정도 있는 것은 skill up 두 방으로 그냥 잡아주면 그만이거든요.
음,
자,
그렇죠.
아, 여기서 이 싸움, 예, 이 좁은 곳 싸움을 김택용 선수가 너무나 잘해주고 있어요.
움직여야 됩니다. 좀 더 활동적으로.
자, 리버와 이 셔틀을 이용해서 견제를 하다 보니까 어어.
와, 대박!
자, 이거 데미지 다 들어갔거든요.
오, 대박!
어어. 자, 여기 셔틀만 잡아내면은
아,
오, 지금 엄청난, 예, 좀 엄청난
예.
이득 봤죠?
이득을 봤는데요.
예.
대소용 얻었어요. 하지만 다섯 개 정도 그냥 잡았죠.
예, 여기에다가 셔틀만 박세정도 추가되면은 리버 태워서 나갈 수 있는 상황이고, 뭐 그리고 templar까지도 예, 추가된 상황이라 지금 다, 박세정 선수의 타이밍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 나갈 준비하고 있어요.
예, 아, 그래서 저 셔틀의 그런 아, 견제가 좀 더 필요했었던 김택용 선수인데 정면에서 아, 공격을 계속 가긴 갑니다만 확실한 그런 타격을 입히지 못하고 있고, 아, 지금 게이트웨이 잔뜩 늘어나다가 Templar가 나왔다는 것은 이제 공발업 Zealot까지도 합류가 된다는 것이거든요.
네.
섣불리 바깥쪽에 나와 있다가 먼저 보유된 Templar에 의해서 그냥 녹아버릴 수가 있습니다. 김택용 선수 오히려.
그렇죠. 자, 이 셔틀. 자, templar까지 먼저 보유하고 있는 이 박세정 선수거든요.
네, 시간이 약간 지난다면 김택용 선수의 두 번째 멀티가 먼저 활성화되면서 김택용 선수 역시나 물량을 많이 뽑아낼 수 있기는 한데 지금 타이밍이 분명히 위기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templar가 먼저 보유된 박세정이고요. 두 리버는 같이 보유된 박세정입니다. dragoon 숫자도 만만치 않습니다.
자, 물량이 터져 나오고요. 자, 추가 확장을 가져가려는 이 김택용 선수인데요. 자, 박세정이 김택용 선수 추가 확장 타이밍 알아요.
예, 어, 지금 Zealot 한 부대 정도만 생성이 되면은 Templar와 함께 아, 바깥쪽에 나가볼만 하겠는데요. 이제 박세정 선수는 예, 가만히 앉아만 있으면 또 이 상대방이 셔틀을 쓸 수 있는, 견제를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주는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예.
네, zealot 한 타임만 딱 뽑고 박세정이 한번 나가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리버 두 개다가요.
네,
예, 리버를
셔틀.
templar.
동원한 그런 싸움을 유도하게 되면은 어, Templar로 저 셔틀과 리버를 노려볼 수 있거든요.
예.
녹여버릴 수 있거든요.
네, 먼저 멀티한 효과를 이제 가져갈 수가 없게 됩니다. 시간이 흐르게 되면은 김택용 선수의 두 번째 멀티가 빨라서, 예, 그런 박세정 선수의 초반에 멀티 빨랐던 게 다 상쇄가 되거든요.
예.
자, 병력 지금 위쪽으로 집중을 하면서 지금 돌리는 박세정이고요.
예, 슬슬 이제 예, templar 믿고 zealot 더 추가됐거든요.
예.
아직 발업이 안 돼서 그런데 발업만 딱 되면은 출발 신호 한번 박세정 선수가 끊어줄 수 있어요.
예, 공발업이 되는 시간. 자, 공업 됐고요. 발업 됐고요.
예.
templar도 있고 테, 리버까지. 지금 아, 자신의 기지와 좀 가까운 쪽에서의 그런 싸움이라서 templar의 스톰만 대박이 터진다면은 김택용을 혼내줄 수 있습니다.
네. 자, 이, 하, 저, 전병력을 지금 이 전진 배치를 해놓고 있는 김택용 선수거든요.
네, 아직 templar 추가 안 된 김택용 선수거든요. 예, 이제 막 추가된 상황이라 이 전투에선 박세정 선수가 좀 밀고 올라가줘야 됩니다.
전투에서 이득을 봐야 되는 박세정 선수.
아, 지금 예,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 templar가 지금 네 개나 있고, 아, two templar의 경우는 굉장히 일찍 뽑아놓았던 templar라서 스톰 두 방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예.
그럼 도합 지금 여섯 방까지도 쓸 수 있는데 가만히 있는다는 것은 결국 김택용 선수에게도 templar 아칸을 보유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아, 빌미가 돼버립니다.
그렇죠. 따라오고 있습니다. templar 이제 지켰어요. 김택용도. mana 찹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는 김, 김택용 선수가 이 정도 상황을 만약에 유지를 한다면 templar까지 이후엔 드랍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 전에 박세정 선수가 뭔가 성과를 거둬야 돼요. 나가서 전투에서 예, 좀 이득을 봐야 됩니다.
예. 자, 위로 돌려서 자, 내려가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박세정 선수인데요.
예, templar의 활용이 정말 박세정 선수에게 무엇보다 중요하겠고요.
자, 이번 교전이 중요합니다.
네 기나 보유가 됐습니다.
네. 자, 언덕 위에서 내려오는 쪽이 김택용.
예, 아, 또 이 시간이 너무 끌다 보니까 이 김택용 선수의 병력 구성도 점점 단단해지고 있고, 아, 언덕이라는 그런 이점을 가지고 있는 김택용 선수거든요.
음,
아까 전만 하더라도 상대가 언덕에 있던 뭐라든 간에 그냥 밀어붙여서 뚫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
예.
아, 지금은 야, 병력 너무나 많이 김택용 선수가 모였고 진짜 추가 멀티에 이런 효과를 김택용 선수가 아주 단단히 보고 있습니다. 톡톡히 보고 있어요.
예. 자, 이 내려가서 몰아넣고 지금 다시 가보려고
자,
예,
하는데요.
위아래로 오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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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개격파될 수 있어요.
자, 언덕 공간 확보를 한 거거든요.
오히려 각개격파될 수
예, 빠른
아, 따로 따로.
있어요.
합류 dragoon storm의 활약만 있다면은 자, 잘한 게 되는
예, 여기서.
자,
거고요.
자, 스톰 안 나오나요?
리버.
자, 리버 머리 위로!
아, 이거 네, 오히려 각개격파될 수도 있거든요.
자, 스톰 안 나오나요, 스톰? 아.
뒤에 있는 병력.
예, 지금 이제, 이제 내려온다. 아직 전병력이 내려오지도 못했어요.
예, 리버 머리에 스톰을 쐈어야 되는데요, 박세정 선수는.
네.
아, 이렇게 따로따로 다리에서 막히다 보니, 아이고.
아, 아, 지금 dragoon이 길을 막아버렸습니다. 언덕 내줬고요.
예, 이렇게,
잘못된 싸움인데요, 이건.
이렇게 대패할 수도 있나요?
아, 상대방의 병력을 유도하는 것까지 좋았었는데 templar의 화력이 극대화되지 못했습니다.
아.
네, 병력 양과의 templar 양에서 앞서갔던 박세정인데요.
네, 그냥 넓은 위치에서 싸우는 게 더 위에서 열두 시, 열두 시에서 위로 내려가, 밑으로 올라가는 이런 식으로 싸우는 게 훨씬 더 좋았었는데 괜히 다리 쪽으로 내려왔다가 뒤에 있는 병력은 제대로 싸우지도 못하면서 각개격파됐습니다.
예.
확장기지 하나 내주고 있습니다.
예, 뭐 선택한 그 전술은 좋았죠. 언덕 위에 있는 병력들을 한쪽으로 유도시키면서 공간 확보를 하겠다.
예.
하지만 상대방의 리버를 녹인 상태로 싸웠어야 되는데
치즈!
제제!
지지.
자, 이 센터 싸움 대규모 전투에서 이 대패하다 보니까 자, 경기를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아, 이번 경기 김택용 선수가 전투로서 승리 따내네요.
네.
예, 아, 싸워야 할 시기를 잡는 것이 선수들에게 너무 쉽지 않죠. 예, 힘들죠. 그런데 자신의 그, 아, 그동안의 그 운영 능력, 또 자신의 그 병력들을 조금